유형 오 번은 닮음 삼각형에서 삼각비의 비는, 자, 닮음 도형에서 각만 같다면 삼각비는 전부 다 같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십오 번 문제를 볼게. 자, 이십오 번 그림에서 우리가 이제 왜 닮음 찾을 때 뭐 하는가? 공통각을 하나 잡으랬잖아. 그치? 그래서 요 삼각형은 요 각 B가 겹쳐 있는 거 보이지? 그리고 여기 하나가 구십 도니까, 그러니까 요 삼각형하고 삼각형 비디이하고 삼각형 비씨에이가 지금 뭐인 게 보여? 닮음인 게 보여. 여기 각을 겹치는 각으로 봤으니까. 자, 각 겹치고 하나 구십 도고 역시 겹치고 구십 도니까 무슨 닮음이야? 에이에이 닮음이지? 이제 요런 거 느낌상 아니까. 그럼 요 X랑 각이 같은 데가 어디다? 여기다. 하고 옮겨서 피타 써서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피타고라스 쓰면 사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십육 더하기 사여서 이십이지. 그럼 이 루트 오, 사, 오, 이십이니까 이거 바로 쓰시고. 자, 그러면 x를 내가 일로 옮겨왔으니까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자, 사인 x는 빗변 이 루트 오분의 높이 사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당연히 유리화는 약속이야, 얘들아. 아무 말 없어도 당연히 유리화는 해야 돼. 그 위아래 루트 오씩 곱해서 정리를 하면 십분의 사 루트 오가 되고 약분하면 오분의 이 루트 오를 써주시면 되겠지. 자, 얘까지는 문제 없고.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팔 번 문제로 가자. 직선의 방정식인데, 자, 육 번 유형은 뭐라고 했냐면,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 그러면 우리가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뭐가 보여, 얘들아? 요 X축하고 Y축하고 이루어진 무슨 삼각형이 하나 구해지지? 직각삼각형이 하나 존재하는 거지. 여기가 구십 도니까. 그래서 우리 맨날 이거 넓이 구하는 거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이거 가로의 길이는 X절편에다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을 거고, 세로의 길이는 무슨 절편에다가 Y절편에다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래서 가로 길이, 세로 길이 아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도 알게 된다. 요렇게 알겠지? 음. 그래서 자, 이십팔 번 문제 잠깐만 보자. 직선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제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를 알려면 우리가 뭐하고 뭐를 구해야 된다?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해보자. 자, 그럼 X절편을 먼저 구할 건데, X절편은 지연아 Y에다 얼마 넣는 거지? Y에다가 영 넣는 거야. 그래서 Y에다 영 넣어볼게. Y 영 넣으면 사라지니까 오엑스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십이 돼서 X가 얼마가 나오지? 마이너스 십이. 그럼 이게 좌표로는 마이너스 십인데 나는 궁금한 게 길이잖아, 얘들아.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다, 얘들아. 그리고 이제 y절편도 구해놓을게. 자, y절편 요번에는 어디에다 영 넣는다? x에다 영 넣는다. 그치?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넣읍시다. 그럼 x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얼마? 십이, y가 마이너스 육십이고 y는 얼마다? 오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오인지 알아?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직사각삼각형이 돼. 피타고라스 수잖아? 오하고 십이하고 그러면 여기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가 십삼인지도 알 수 있다. 그치? 그러면 이제 남은 문제 금방 풀 수 있지? 자, 사인 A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십삼분의 오가 되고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빗변이니까 십삼분의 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빼면 마이너스 십삼분의 칠쯤 되겠다. 일 번.
자, 됐어. 자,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 이해 갔지? 어, 근데 자, 여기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하나 구해 놓는데 하나 조금 근데 이제 나중에 고등까지 갔을 때 쓸모 있는 거는 요게 아니라 요 이 탄젠트라는 애야. 얘가 중요해, 얘가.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다 잠깐 하나 같이 써놓을게. 이 탄젠트라는 애인데 그게 왜냐면 탄젠트는 뭐분의 뭐야, 얘들아? 밑변분의 높이지. 그치? 맞아, 우준아? 밑변분의 높이인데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가 가장 중요하잖아. 근데 기울기의 정의가 뭐야, 얘들아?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아니니? 그러면 내가 이 직선에서 두 점을 요 점하고 요 점을 선택을 할게. 그러면 결국 요 길이가 밑변이 x 증가량으로 서로 어떨까? 같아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높이는 뭐랑 똑같아? y 증가량하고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는 건 직선의 기울기랑 정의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 보이지? 이게 관건이야. 그래서 이게 주로 나오는 거야, 얘들아. 알았지? 그래서 탄젠트는 결국은 직선 L의 뭐와 똑같다? 기울기랑 똑같다. 사실 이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구하는 것보다 이 탄젠트가 직선의 기울기라는 게 가장 중요한 얘기야. 계속 나와, 얘들아. 됐지? 음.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항상 어떤 직선이 X축하고 이루는 양의 방향이다. 여기 각도가 주어지면 나는 그 직선의 뭐까지 알게 된다? 기울기까지 알게 된다가 포인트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를 하나 기억해야 된다. 아까 탄젠트 항상 특수각이 주어지거든. 탄젠트 삼십 도가 얼마인지 외우고 있었어야 되지? 삼분의 루트 삼인지, 그 다음에 뒤에 앞에도 써져 있었지만 사십오 도가 일인지, 탄젠트 육십 도가 얼마인지, 루트 삼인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맨날 이렇게 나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기울기가 가장 중요하거든? 근데 기울기를 두 점을 줄 때도 있고 노골적으로 줄 때도 있는데 이렇게 각도로 주어질 때가 되게 많아, 얘들아. 알았지? 음. 그러면 뭐 이루는 각이 육십 도면서 y절편이 삼이다 하면은 y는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삼이다 이런 식으로 바로 구할 수 있길 바라는 거거든. 그래서 요 문제는 사실 요것보다는 제가 포인트가 돼. 알겠지? 자, 됐어? 응. 그치? 그러니까 구 번, 이십구 번 문제 봐봐. 요렇게 나왔거든? 근데 이십구 번에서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얘들아? 이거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지. 그 순간 탄젠트 A가 얼마라는 거 알아야 된다고? 이분의 삼인지를 알아야 된다고. 이건 정의가 완벽하게 일치해서 그래, 얘들아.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길 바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대수까지 계속 써먹는 얘기야. 이게 관건이거든, 직선에서는. 그치? 그래서 요게 되지. 그러면 이제 y절편이 삼이니까 얘가 삼인데 탄젠트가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가 이일 테고 뭐 쓰면 되는 거지? 피타 쓰면 요 길이가 나오는 거지. 사 더하기 구니까 이거 한 김에 루트 십삼인가요? 그래서 코사인 A는 뭐야? 루트 십삼분의 얼마지? 인가? 어, 그치? 이렇게 해서 곱하면 되겠지? 어. 그래서 기울기가 중요하다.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자, 그 다음에 유형 칠 번이 이제 입체도형이거든. 근데 이제 우리는 직육면체랑 사실 정육면체가 이제 주로 나오는데, 이건 이제 공수원에서도 선생님이 공식을 계속 얘기해줬어. 다시 한번. 음, 그치. 자, 그러면 잠깐만. 음, 요 그림 하나만 갖고 오자. 요 그림에서 하나 그려놓자. 아, 저 이렇게 예쁘게 따라서 그려놓을까, 내가? 음, 이렇게 따라서도 그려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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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놓을게, 얘들아. 뭐 그려졌겠지? 어, 이 떼서 여기로 갖고 오자. 어, 이렇게. 나쁘지 않지, 얘들아? 자, 이거 직육면체 그렸다. 직육면체는 세 변의 길이가 서로 어때? 달라. 그치? 그러면 이제 직육면체의 이제 세 변의 길이가 여기가 A라고 주어지고 여기가 B라고 주어지고 높이가 이렇게 C라고 주어질 때 우리가 직육면체 대각선이라는 건 항상 가장 어떤 면? 긴 변이야. 그래서 요 앞에 점하고 요 뒷면의 뒤에 점 보여? 그거를 연결한 게 직육면체 대각선이야, 얘들아. 이렇게. 그치? 맞아? 그리고 이제 근데 직육면체 높이랑 밑면은 항상 뭐를 이루게 돼 있지? 구십 도를 이루게 돼 있잖아. 그래서 이제 밑에 이쪽에 아, 점점점점 있었을 거다, 얘들아. 음, 밑면이 이렇게 존재했잖아. 그 밑면의 대각선은 여긴 거 보여, 얘들아? 그래서 입체가 여기가 곡선이 이렇게 생겼어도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거야, 항상. 그치? 왜냐면 높이랑 밑면은 뭐 한다고 했으니까 수직한다고 했잖아. 그럴 때 요 밑면의 대각선의 공식 기억나니? 이거? 피타 쓰면 뭐겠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다 뭐 씌우면 되겠어? 루트 씌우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루트 뭐가 돼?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되는 거 보여? 그치? 그래서 여기 이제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이고, 그 다음에 직육면체 대각선은 여기잖아, 얘들아. 여기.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피타를 쓴 거야. 그치? 그러면 선생님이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을 여기 에프디라고 하면, 음, 그치? 여기 에프디라고 하면 요 L이라고 잡을게. 그러면 L의 제곱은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제곱에 C의 제곱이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 루트 없어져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C의 제곱이 생기는 거 보여? 그 직선 L의 공식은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 있을까? 그치? 그래서 이거 계속 쓸모없이 계속 나오잖아? 어, 저 문자화식에서도 나왔잖아. 대수에서. 그래서 이거 외워놔. 그치? 우준아, 이렇게 해놔. 응. 그래서 자, 직사각형의 대각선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직육면체 대각선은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음, 그림이 좀 크지다. 음. 자, 그냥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음. 자, 그렇게 되고 직사각형 그랬었습니다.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게 이제 기본 일반형이야. 어, 아직. 그래서 굳이 뭐 증명까지는 몰라도 결론을 외우고 주면 된다. 암기도 되게 쉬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서 뭐 씌우면 된다? 루트 씌우면 돼. 그래서 여기서 딸려서 하나 더 해보자. 그러면 정사각형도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정사각형은 요렇게 생긴 거지. 가로 세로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치? 그러면 정사각형의 한 변을 내가 여기 A라고 할게, 얘들아. 그러면 여기도 A지. 그러면 정사각형의 대각선 여기는 얼마야? 대각선 얼마니? 루트에 A제곱 더하기 A제곱이지? 그럼 A제곱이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지? 그러면 얼마? 루트 이에이 이렇게 외워놔. 자, 그치? 응. 그 다음에 정육면체도 마찬가지다. 정육면체는 세 변의 가로 세로 높이가 다 같은 게 정육면체야. 여기도 하나 만들어 놓자. 그러면 정육면체에서는 자, 여기를 A라고 잡고 여기도 A라고 잡고 여기도 선생님이 A라고 잡았을 때 정육면체 대각선 여기 있거든. 여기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 이렇게 잡아서 아마 이렇게 수직을 만들었을 거거든. 그러면 여기가 A고 A면 여기가 루트 이에이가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 요 대각선은 정육면체 대각선은 그러면 요번에 루트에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제곱이잖아. 그럼 A제곱을 세 번 더하게 되네. 그래서 얘는 루트 삼에이가 돼. 요 정도 외워놓고 사는 게 편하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을까? 이렇게. 응. 이게 피타고라스를 애들이 어설프게 배워서 자꾸 이 공식들을 잘 모르거든? 그래서 좀 알아야 돼, 사실은. 어, 직육면체 대각선, 정육면체 대각선, 직사각형의 대각선, 정사각형의 대각선 정도는 알아, 알아주십시다. 됐어, 우준아? 이해 갔어? 응. 지저분해서 지울게요, 선생님. 자, 그러면 요 유형 문제 한번 삼십삼 번 문제 봐봐. 근데 입체는 얘들아, 이제 뭐가 좀 불편하냐면 입체는 삼 차원이잖아. 이렇게 공간에서 그려진 그림이거든. 근데 걔네들을 종이에다가 눌러서 그려. 그럼 눌러서 그렸으면 직각인데 직각이 아닌 것처럼 보이고, 사십오 도가 아닌데 사십오 도처럼 보이고, 정삼각형인데 정삼각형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그림이 왜곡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그림 부분만 있지, 걔를 잘라와. 그래서 평면으로 붙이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삼십삼 번 문제 같은 거 봤을 때 이 X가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은 분명히 어디를 봤겠어? 여기 본 거 아닐까? 요거 여기? 이 부분? 근데 이 부분으로 이렇게 보면 사실 여기가 구십 도거든? 근데 구십 도처럼 안 보이잖아. 그러면 분명히 니들이 헷갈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구하고자 하는 데를 잘라서 예쁜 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잡아와. 음.
자, 이렇게 똑같이 똑같은 모양으로 잡아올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나 이렇게 잡아올게. 이렇게 직각으로 만들어, 얘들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치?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이다. 여기 G. 내가 여기만 잘라온 거야, 얘들아. 여기만, 여기 이 삼각형만 이렇게 잘라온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가 X가 되겠지. 이렇게 잘라와. 알겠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춰서 에이이의 길이는 여기 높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십이네. 이렇게 써놓는 거지. 그치? 그리고 여기 이지는 요 밑면에 뭐랑 똑같아? 대각선이랑 똑같지? 그러면 공식이 뭐였지? 시영아? 루트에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었지? 그치? 이지. 음. 그럼 이거 얼마지? 루트에 십육 더하기 구잖아? 그럼 루트 이십오인가요? 그래서 얘는 오구나 하고, 자, 물론 이제 에이지는 피타고라스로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방금 얘기해준 공식 루트에 가로의 제곱, 세로의 제곱, 높이의 제곱 이걸로 해도 돼. 알겠지? 그래서 어쨌거나 얘가 십삼인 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예, 공식을 이용하셔도 되고 이 그림에서 피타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두 변 다 아니까. 음, 그치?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가 x니까 잘 봐야 된다. sin x는 요렇게 써야 되겠지? 응, 그치? 그러면 sin x는 십삼분의 얼마가 되고 십이가 되고, 코사인 x는 요렇게 봐야 되니까 얘는 십삼분의 얼마가 되지? 오가 되고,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오분의 십이. 이거 괜찮아? 자, 이렇게 분수가 위아래로 있는 걸 번분수식이라고 부른댔어. 자, 분모를 없애는 게 목적이니까 위아래에다 얼마씩 곱한다? 십삼씩 곱해서 그냥 분모 없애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치? 그래서 얘는 오분의 십이가 되고 얘도 오분의 십이가 되지? 그 답은 오분의 얼마? 이십사가 답이 되겠지. 됐어. 그래서 입체도형은 조금 어, 나중에 이제 이건 언제까지 계속 나오냐면 이제 여기서 이과를 갈 친구들은 기하를 선택하거든. 기하에서도 계속 나와 이게. 이거 벡터에서 또 질문하고 하기 때문에 입체도형은 잘 볼 수 있어야 돼. 그치? 자, 그리고 유형 팔 번은 육, 칠, 팔까지. 자, 이거는 외우는 거라서 남, 이거 다 이제 외우고 있니, 얘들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자, 그림상 올라가, 증가, 내려가. 그 다음에 이거 못 외우면 그냥 아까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외우면 돼. 알겠지? 자, 일분의 요거 똑같으니까 예, 일분의 루트 삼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 안 외워지면 그렇게 외우면 돼. 그렇지? 음. 자, 그러면 어쨌거나 하자. 그러면 이제 사인 삼십 도는 얼마다? 이분의 일 바로 씁시다. 자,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바로 쓸 수 있어야 되고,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나 이렇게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 예, 자다가 깨어나도 이건 알 수 있으면 돼. 우준아. 그치? 그러면 계산하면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고, 두 개 있으니까 이분의 이 루트 삼일 테고, 약분해서 루트 삼이다. 이렇게 구했겠지? 그래서 오 번. 요거는 그냥 예의상 풀어줬습니다.